이번 아무스에서 트렌드 컬러다 보니까 어, 에스에스 봄맞이의 색깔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탈색 작업을 할 건데 이 색깔을 먼저 빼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염색이 들어갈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탈색 작업을 할 때는 약을 바른 상태에서 빗질을 하게 되면은 머리 큐티클이라고 해서 이 모발 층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 한번 처음에 빗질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는 이렇게 핸들링으로 지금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는 핸들링으로 꼼꼼하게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네, 지금 탈색을 해서 컬러를 빼고 나왔어요. 어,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머리를 제가 탈색을 하고 이 컬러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 이 모발은 도화지랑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검은 색깔 도화지에다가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컬러가 잘 보이시나요? 네, 잘 안 보이시죠? 하얀 도화지에다 그림을 그려서 색, 선명한 색깔을 보는 것처럼 우리 모발도 자, 여기에 보면은 컬러가 어두운 색깔에서 밝은 색깔로 갔을 때 이렇게 밝아진 색깔에다가 색깔을 입히게 되면 내가 원하는 색깔을 표현할 수도 있고 색감 또한 선명하고 또렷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탈색을 한 모발에다가 제가 오렌지 컬러, 요번 에스에스 트렌드 컬러를 입히고 제가 다시 나타날게요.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드디어 이번 트렌드 오렌지 컬러를 염색하는 거예요.
Orange.
네, 오렌지.
Orange. 일단은 얼굴에 염색약이 묻지 않게 필름을 붙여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쁘게.
지금 이쁘게 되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아주 이뻐요. 여우주연상 같으세요.
어? 정말 성공할 사람이에요, 이분.
탈색을 하고 난 뒤에 컬러를 입히니까 오렌지 컬러가 선명하지 않아요? 지금 이미지 완전 달라지지 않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이 컬러를 하고 났을 때 확실히 또렷한 느낌도 있고 색감도 시간 지났을 때 내가 원하는 톤, 이 톤이 됐을 때가 정말 이쁜 컬러인 것 같아요. 다음번 시간에는 제가 어, 이천이십 년 트렌드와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여름을 대비해서 받을 수 있는 팁 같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